아, 네, 안녕하세요. 연휴 맞아서 한번 코인들 흐름 좀 보려고 지금 왔습니다. 볼까요? 비트코인부터 한번 볼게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별다르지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그때 찍고 더 올리진 않았는데요. 좀 구름대 채널 하단에서 지금 움직여주는 모습이고, 주봉상으로도 봤을 때도 아직까지 빗각 채널, 그죠? 올라가지를 못했어요. 지금 보면 요 바닥에서 지금 지지하는 흐름이고 구름대 안에 갇혀있다. 요걸 들-, 들어 올려줘야 돼요. 결국은. 그죠? 별다른 없, 별다른 없으는데 지금 저희가 잘 봐야 될 거는 이게 팔만 불을 깨는 순간이 이제 위험한 순간이거든요. 구름대 슬러가지고 예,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고 터져버리면 이제 여기 하단 내려가겠죠. 그죠? 그렇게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시간이 더 걸리는 겁니다. 예. 봐도 이제 칠육사 자리가 여기고 육일팔 자리가 여기거든요. 그죠? 되는 거고. 여기에서는 한번 지지해 줄 것 같지만 그것도 뭐 봐야죠. 진짜, 진짜 크게는 사실은 어디까지 이십일선이 터졌다. 그러니까 보시면 제일 큰 채널, 이 바닥에서 올라온 큰 채널, 제일 큰 채널을 보면 육일팔 자리가 여기에요. 그리고 칠육사 자리가 여기이기 때문에 요런 데서 진짜 잡으면 장기로 봤을 때 크게 잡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금 엠파로 봐도 위에를 못 가준다고 하면 터질 수 있는 확률이 있거든요. 사만 팔천 분. 그죠? 있는데 이 사만 팔천 분의 위치가 월봉으로 봤을 때 어딘지 한번 볼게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 못 나올 자리는 아닌 것 같다. 급하게 떨어지면. 그죠? 여기서 다시 시작하는 거죠. 월봉 입선 지금 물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살려줘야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밀리면 힘들어지는 거죠, 이제. 그래서 지금 보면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끝난 게 아닌가라고 하는 게 지금 월봉에서 이십선 부근에 왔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아직 안 끝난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차트적 분석의 흐름, 흐름도 흐름이거니와 사람들이 다들 끝났다고 하면 이게 끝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그죠? 그리고 주봉이 지금 이렇게 살아있기 때문에 구름대에서 지금 버티고 있잖아요. 그죠? 사라고 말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 사는 거는 진짜 살 자리는 진짜 확실한 자리에서 사, 사야 되거든요. 눌림의 경우. 눌림의 경우는 확실한 자리에서 사야 됩니다. 오만 불 뭐 이런 자리 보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박는다. 한 방에. 아, 그럼 사야죠. 그러면 저는, 저도 들어가고 싶죠. 왜냐면 이거 확실한 자리니까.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팍 왔다. 그 다음에 이렇게 탁 왔다. 사야 되는, 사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죠? 차트적으로. 네. 설마 진짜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여기 삼천 불? 그건 모르겠습니다. 생각은 안 하고 싶은데 요런 자리는 사볼 만한 자리고 충분히 가능성 있는 자리다. 무섭죠. 무섭, 무섭, 무서워요. 다 안 태우고 갈 거거든요. 일단은 여기서는 더 이상 읽어드릴 흐름은 없다. 네, 요런 자리는 진짜 메인 매수 타점이고 저희는 이 자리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이제 짧은 흐름에서 이제 긴 흐름을 보려고 보려고 하지만 짧은 흐름에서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이제 보시면 이 피보나치 채널, 억각 채널을 잘 유지를 해줘야 된다. 여기를 잘 지켜줘야 된다. 주봉 구름대에서 빠지면 이 정도까지는 빠질 수 있다. 또 이상한 흐름은 아니다. 왜냐면 여기 지켜주니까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티에이치 이더리움 한번 볼게요. 저는 이더리움을 좋게 보거든요. 사실 아직도 여전히 주봉도 구름대 위에 있고 여기 눌러줄 수 있는데 나오진 않았어요. 흐름이. 결국 삼천사백 불 넘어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흐름 나오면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비, 비트코인보다 낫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솔라나, 아, 엑스알피 볼까요? 엑스알피 대장동 엑스알피. 엑스알피도 지금 주봉 터졌죠. 근데 인위적 흐름처럼 보입니다. 이게 밀어주고 있고 하방 채널을 지지해주고 있거든요. 여기 지금 아까 물론 하방 채널 지지해주고 있고 어, 지금 저점과 저점에 있는 피보나치 채널은 요 기간 일 점 칠오 불 뭐 이런 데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아, 모르겠어요. 진짜 여기를 만, 이렇게 만들어주고 갈 수도 있다는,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이쪽 부분에서. 그러면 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엑스알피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모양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네. 올라가면 살 수 있지 내려가는 거는 어디 지금 이 자리를 잘 유지해줘야 됩니다. 지금 어떻게든 여기가 터져버리면 밑에가 열리기 때문에 예. 장기평도 지금 꼬꾸라지기 시작했거든요. 약간 다시 들어 올려줘야 돼요. 이게 어떻게든. 예. 그리고 그리고 넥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지저분하죠. 그렇죠? 지워볼게요. 밑에 제가 다시 한번 끄었거든요. 원래는 몸통 부분에 껐었는데 이 더 밑으로 떨어졌잖아요. 분석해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었고, 지금 빨, 빨간색 피보나치 채널은 오진 않았어요. 네, 않았고 지금 여기 하방에 약간 터진 모습을 보이는데 저점과 저점을 잇는 선, 그러니까 몸통에서 이렇게 제가 껐었고 그 선 그대로 평행을 끄면 여기거든요. 이제 살려줘야 됩니다. 네. 살려줘야 되고, 밀리면 어디까지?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 여기까지 밀릴 수 있다. 더 밀리면 이리로 간다. 그죠? 그냥 뭐 간단합니다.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건. 그리고 올라갈 때는 어디서 사야 된다? 결국 올라갈 때 살 자리는 이제 어떤 기준봉이 어떻게 뜨냐에 따라 틀린데요. 기준봉이, 제가 보는 기준봉은 흔히 말하는 내려온 가격, 내려왔잖아요. 이만큼 내려왔으면 오십 퍼센트는 가져야 돼요. 아니 적어도 삼분의 일. 그러니까 한 적어도 삼분의 일이면 삼분의 일은 딱 요, 요까지거든요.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 적어도 오백구십 원까지 가는 봉이 한 방에 딱 서면 그때부터 그걸 보고 이제 진입을 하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준봉이 어떻게 서는지를 좀 봐야 되고, 일단 저점 매수 관점으로는 고점부터 일단 얘기해 드릴게요. 고점은 일단 이거 하나입니다. 칠백육십팔 원 넘어갈 때, 그죠? 그리고 저점은 지금 여기 채널 지지해줘야 돼요. 여기 채널 어디까지 밀릴지 몰라요. 밀릴지 모르는데 피보나치로 봤을 때는 볼게요. 칠육사 자리 끝입니다. 여기가 밀리면 안 되죠. 예. 근데 뭐 꼬리가 다 할 수는 있어요. 어디까지? 사백, 지금으로부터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다 할 수는 있어요. 예. 중요한 자리다. 밀리면 안 된다. 어떤 일이 있어도 사수를 해줘야 된다. 칠육사 자리 지금 오백십 원이죠. 오백십 원.
지키자. 지금 오백십구 원입니다. 네, 그죠? 일부 물 타도 나쁘지 않은 자리다. 이 자리. 차트적 관점을 봤을 때도. 다만 터지면 힘들어질 수 있다. 터지면 시간이 걸린다고 봐야 됩니다. 이제. 그죠? 뭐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 한번 볼게요. 주봉으로 봐도, 아, 주봉 보면 여기 기준봉이 사실 섰거든요. 이렇게 결국은 이 기준봉을 넘어가는 데가 메인 매수 타점이 되는데 이 기준봉을 터트리려고 하고 있어요. 주가 끝나진 않았지만 이번 주가 끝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무조건 오백오십사 원을 회복해주는 흐름이 나왔으면 좋을 것 같, 나오면 좋을 것 같다. 차트적으로 못해도 오백이십이 원은 지켜주면 좋을 것 같다. 네, 그렇게 보이고, 달봉 같은 경우는 봤을 때 제가 이거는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계속 음봉하다가 양봉 하나 찍어줬거든요. 거래도 꽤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사실 메인 매수해봄직한 자리는 맞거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넥스페이스가 뭐 실체가 있는 사실 코인이기 때문에 그, 그 다른 들 코인들보다는 저는 좀 낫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것도 없는 코인들도 있잖아요, 사실. 아예 쓸모없는 코인들도 있는데 이런 것은 게임과 연결돼 있고 넥슨이라는 대기업에서 진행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한 번은 제가 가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서 많이 물려있는 거죠. 그죠? 네, 그렇다고 봅니다. 여튼 성투하시길 바라고, 저도 일단은 들고 있, 있, 있죠 지금. 네. 한번 보시죠. 지금 뭐 그렇게 중요한 길에 서 있긴 하지만 차트가 터지거나 그러지는 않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터지지 않았고 이 차적인 매수, 매수 타점이기도 하다 정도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